지금 여러분의 XRP 혹시 매도 버튼에 손을 올리고 계셨습니까? 단 한 개라도 던지려고 마음먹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영상을 끄기 전에 딱 십오 분만 집중하십시오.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은 분명히 제게 고맙다고 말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XRP 역사상 가장 거대한 폭등, 그 마지막 움직임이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현재 약 이 점 팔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는 엑스알피가 오는 십이월까지 무려 이십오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게 현실이 된다면 거의 열 배에 가까운 상승률인데요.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닙니다. 유명 웹쓰리 연구원이자 디파이 전문가인 팬텀 디파이가 모든 근거를 제시하며 이것이 엑스알피의 마지막 움직임이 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자, 그가 제시한 첫 번째 근거는 바로 기술적 분석입니다. 엑스알피는 길고 긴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어났고 지금의 이 횡보는 대규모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폭발 직전까지 응축하는 단계라는 겁니다. 최근 삼 달러 아래로 잠시 주저앉은 것은 더 높이 날아오르기 위한 개미털기일 뿐 투자자들의 낙관론은 그 어느 때보다 견고하다는 거죠. 두 번째 근거는 불가능한 리플사의 기술 발전입니다. 리플이 그동안 피땀 흘려 추진했던 프로젝트들이 드디어 열매를 맺을 시기가 다가왔다는 겁니다. 각국 중앙은행과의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 개발 협력은 물론이고 오디엘 네트워크 확장은 엑스알피의 실질적인 사용처를 폭발적으로 늘려 가격 상승을 이끌 수밖에 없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리플은 이제 단순히 송금 코인이 아닙니다. 웹쓰리 생태계의 심장이자 핵심 인프라가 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거시경제적 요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사실상 마무리 수순에 들어갔죠. 이제 시장의 유동성이 다시 공급되기 시작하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뜨겁게 달아오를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런 유동성은 특히 엑스알피처럼 기관 투자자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는 자산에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XRP ETF 상황입니다. 이번 주 초에 렉스오스프리가 출시한 XRP ETF, ticker명 엑스알피알이 출시 첫날에만 삼천칠백만 달러 이상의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출시 직후 단 구십 분 만에 이천사백만 달러가 넘는 돈이 몰려들었죠. 블룸버그 전문가조차 대부분의 신규 이티에프는 첫날 거래량이 백만 달러도 넘기기 힘든데 이건 정말 인상적인 성과라고 극찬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사실 이 이티에프는 파생상품에 노출된 우회적인 상품입니다.
자산 운용사가 현물을 백 퍼센트 들고 있는 정통 현물 이티에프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 말은 즉 진짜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되는 자금이 엑스알피로 쏟아져 들어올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뉴욕에서 열리는 리플의 연례 행사인 스웰에 누가 참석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임원 맥스웰 스탠이 참석합니다. 이건 리플과 블랙록 사이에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유착관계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미 폴리마켓에서는 올해 안에 XRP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최종 데드라인은 빠르면 시월 중하순, 늦어도 연말까지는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에스이씨 소송이 끝났는데도 왜 가격이 오르지 않느냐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유명 변호사 빌 모건조차 이제 소송은 가격 정체의 이유가 될 수 없다고 말했죠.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나무만 보고 숲은 보지 못하는 소리입니다. 리플 생태계는 지금 이 순간에도 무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플레어 네트워크는 엑스알피를 담보로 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선보였고 일본의 게임 대기업 구미는 무려 이십오억 엔 규모의 엑스알피를 매집했습니다. 리플사 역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아프리카 시장에 출시하며 칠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국경 간 결제에 투입할 계획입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가 말했죠. 이천삼십 년까지 국제 송금 시장의 약 십사 퍼센트를 리플이 차지하게 되면 XRP 가격은 백 달러, 이백 달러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말입니다. 차트를 보십시오. 무려 칠 년 반 동안 거대한 삼각수렴으로 에너지가 응축되어 왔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리플 빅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말 엑스알피의 이 마지막 움직임을 여러분은 그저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거대한 부의 흐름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음 상승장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 모릅니다. 뉴스는 쏟아지고 기대감도 커졌는데 정작 가격은 좀처럼 달라지지 않았죠. 기다림은 길어졌고 답답함은 커져갔습니다. 리플 언제쯤 제대로 움직여줄까? 이 질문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겉으로는 답답했지만 사실 물밑에서는 다른 움직임이 꿈틀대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몇 달 동안 차트와 뉴스를 하나하나 파고들었고 밤을 새워가면서 on-chain 데이터까지 다 뒤져봤습니다. 왜냐면 그 안에 남들이 못 본 단서가 숨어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처음엔 단순히 반등 신호를 찾으려 했습니다. 근데 깊이 들여다보니까 단순한 기술적 패턴이 아니더라고요. 마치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손으로 시장을 설계하는 듯한 자금 흐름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죠. 이건 단순한 가격놀이가 아니라 판을 바꾸는 거대한 움직임이다. 그리고 거기서 제가 발견한 키워드가 바로 이티에프였습니다. 솔직히 ETF 얘기 남들도 다 하고 뻔하게 들릴 수 있죠. 근데 그건 겉만 보는 거예요. 제가 들여다본 이티에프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숨겨진 시그널이었거든요. 이티에프라는 건 그냥 호재 뉴스가 아니에요. 기관 자금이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첫 번째 관문이죠. 쉽게 말하면 연기금이나 대형은행 같은 거대한 자금이 공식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길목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선 이런 말까지 나오는 거죠. 리플이 이 전쟁을 끝낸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단순히 차트 분석이 아니에요. 앞으로 월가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로 흘러갈지 그 판짜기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는 누구도 공개하지 않았던 투자 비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단 몇 달 만에 단돈 몇만 원으로 인생을 바꿨던 투자자들의 공통점, 그리고 지금도 뉴욕 월가의 최전선에서 억 단위가 아니라 수십억씩 굴리는 quant들이 참고하는 내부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건 검색해도 나오지 않고 보고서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사 년에 한 번뿐인 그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잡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에서 단 몇 분 안에 그 흐름을 놓치신다면 이번 사이클은 그대로 흘려보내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특별한 영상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연말을 대비한 ETF 특집편이죠. ETF, 즉 상장 지수 펀드가 왜 단순한 제도가 아닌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보도에 따르면 업계 전문가들은 올해 안에 리플 현물 ETF 승인이 사실상 확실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폴리마켓 데이터에서 승인 확률이 무려 팔십칠 퍼센트까지 치솟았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이 플랫폼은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전에도 비슷한 확률을 보여줬고 결과가 실제 승인으로 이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시장 집단 지성이 이미 방향을 보고 있다는 뜻이죠. 여기에 더해 시장은 지금 XRP ETF 수요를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오기 전에도 별일 없을 거다는 회의론이 많았지만 실제로는 오백사십억 달러가 유입됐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였죠. 출시 후 무려 백삼십오억 달러가 들어오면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지금은 과연 될까? 라는 반응이 많지만 막상 뚜껑이 열리면 예상을 뛰어넘는 자금이 몰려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시점입니다. 에스이씨는 리플 ETF 신청에 대한 최종 결정을 시월로 미뤄둔 상태입니다. 즉 시월은 시장의 운명을 가르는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날이 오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풀리는 신호탄이 되죠. 하지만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있는 건 아닙니다. 시월 발표 직후 단기간에 가장 큰 급등이 터질 수 있고 그 순간에 올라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가 크게 벌어질 겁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ETF 때도 승인 직후 며칠 만에 급등이 나왔고 뒤늦게 들어간 사람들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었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시월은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초기 폭발 이후에도 연기금, 보험사, 대형은행 같은 장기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리플 시장은 이전과 전혀 다른 차원으로 재편될 수 있습니다.
즉, 당일 급등은 시월에 집중될 수 있지만 그 여파는 수개월, 수년 동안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구월 이일 에스이씨와 상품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가 공동 성명을 낸 겁니다. 내용은 명확합니다. 규제된 거래소에서 스팟 디지털 자산 상품을 상장하는 걸 막지 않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뉴욕 증권 거래소나 씨엠이 같은 전통 금융 거래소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같은 코인의 현물 상품을 다룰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이건 단순한 언급이 아닙니다. 대통령 실무그룹 권고안에 기반해 제도권 내에서 디지털 자산 거래를 공식적으로 허용하겠다는 신호탄이에요. 기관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게 법적 불확실성이었는데 이제는 규제된 틀 안에서 합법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겁니다. 투자자 보호, 투명성, 감시, 청산 시스템까지 맞추겠다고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가 직접 말했으니 사실상 제도권 진입은 시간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곧 지금까지 미국 시장 진출을 주저하던 글로벌 자금까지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기관의 단기 투자 수요를 끌어왔다면 리플 이티에프는 글로벌 결제 시장이라는 실사용 기반 덕분에 훨씬 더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에스이씨, 씨에프티씨 공동 성명까지 겹치면서 이제 시장은 단순 기대감을 넘어 제도권 자금 유입의 현실 단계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번 사이클이 지나고 나면 그때 들어갔더라면 이라는 말만 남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그 차이가 평생의 투자 성과를 갈라놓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 수혜주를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단순히 차트 분석만으로는 사실 불가능하다는 거죠. 기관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월가 보고서와 on-chain 데이터까지 함께 봐야 그 단서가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 단서를 살짝 흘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라면 자연스럽게 어떤 종목인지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보입니다. 최근 on-chain 기록을 보면 무려 일억 달러 단위로 엑스알피를 쓸어담는 지갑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게 개인이 아니라 기관, 특히 월가 자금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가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다시 가동했다는 뉴스까지 나왔죠. 이 모든 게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공식적인 보고서에는 없지만 블랙록 내부 펀드 매니저들은 리플과 연계된 특정 프로젝트를 차세대 알파 종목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소문도 들려옵니다. 단순히 소문으로만 치부할 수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정치적인 환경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일가가 직접 가상자산을 발행해서 수조 원대 수익을 거뒀다는 사실은 이미 다들 아는 얘기입니다. 단순히 정치인의 발언을 넘어 이해관계를 가진 참여자가 됐다는 건 앞으로 정책 방향이 얼마나 가상자산 친화적으로 흘러갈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제도권의 문을 활짝 열어젖히는 강력한 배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티에프 승인과 리플의 제도권 편입, 이건 그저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기회는 리플을 넘어서 월가와 블랙록이 물밑에서 준비하고 있는 히든 종목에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름조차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순간 그 종목이 시장 전면에 등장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늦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번 사이클은 리플이 대장주로 시장을 끌어올리겠지만 리플 이상으로 폭발할 종목은 따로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직은 기관들만 아는 자리에서 조용히 매집되고 있고요. 여러분은 그 자리를 미리 눈치채고 들어가는 쪽에 서시겠어요? 아니면 뉴스가 나온 뒤 후회하는 쪽에 서시겠어요? 제가 이 종목들을 추려내는 데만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본 게 아니라 실제 트레이더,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 기관 보고서까지 밤낮 없이 분석했죠. 그 과정에서 정말 눈에 들어온 히든 종목이 있었습니다. 리플 이상의 수익률을 낼 수도 있다고 판단될 만큼 성장 잠재력이 뚜렷한 종목이에요.
시장에서는 무려 수만 퍼센트 수익률까지 언급되는 종목입니다. 아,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오만 원만 투자해도 이억에서 삼억 원, 십만 원이면 오억 원 이상까지 갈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실제로 초기에 들어간 소수 투자자들은 단 몇 달 만에 통장 잔고가 인생을 바꿀 정도로 불어났다는 얘기도 있어요.
원래는 소수에게만 알려드리려고 했지만 지금 이 순간을 함께하는 분들과 나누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이 채널을 함께 키워주신 구독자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종목의 이름을 영상에서 직접 언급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아직 월가 내부에서만 조용히 회자되는 정보고 보고서조차 극히 제한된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이에요. 만약 공개된 유튜브 같은 공간에 그대로 흘려버리면 가격이 과열되거나 아예 차단될 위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안전한 채널을 통해서만 이 비밀 코인의 정체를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리플 이티에프 승인과 동시에 가장 먼저 연동돼 움직일 수밖에 없는 종목, 월가 자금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오면 가장 먼저 폭발할 바로 그 자리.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이 그 문이 열리기 전에 들어갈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과 채널명 사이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 돈이 드는 정보 백 퍼센트 무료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피씨로 보신다면 채널명 아래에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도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도 하지 않고 카톡 오픈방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사칭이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이티에프 흐름은 단순히 리플만의 이슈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제도적 문이 열리면서 숨어있던 종목들이 부상하는 시점이 올 겁니다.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히든 종목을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해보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이티에프 사이클이 여러분 모두에게 성공적인 투자가 되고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엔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